거두절미하게 이 거북이 재테크하셔서 돈을 좀 얼마나 벌고 계시는 거예요?
네. 소문으로는 막 건물 샀다고 하시는데 <laughs> 사실 부업이에요. 요거는 부업으로 활동은 이제 금요일, 토요일만 이틀만 해요. 이틀만 3시부터 9시까지. 1년에 보통 5에서 7억 정도는 이제 매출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거기서 다 뗄 거 떼고 가져가시는 금액은 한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보통 7억에서 한 반 정도니까 한 3억 5천 정도 생각하시면 되세요. 요런 친구들이 보통 이제 시중에서 2천만 원 정도로 분양이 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오. 여기는 지금 현재 대략 한 얼마너치의 거북이가 여기
여기 요런 작은 수조에도 300만 원짜리들이 10마리씩 들어있다고 치면은 수조 하나당 3천만 원씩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어림 잡아서는 그냥 10억 정도는 있을 거예요. 가정에서 이 한 동 정도 키우실 수 있잖아요. 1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 뭐 1억씩 버는 뭐 방법이 뭐 없죠. 3년부터 예를 들어서 1억이다 치면은 이제 해마다 1억인 거예요.
1억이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특이한 재테크로 돈을 많이 벌고 계시다고 해서 제가 왔거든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네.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저는 경기도 부천에서 다이아몬드 백 테라핀이라는 희귀한 거북이를 키우면서 큰 수익을 내고 있는 테라핀 갤러리 관장 이혜석이라고 합니다.
거북이 키워서 판매해서 돈 벌고 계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한 마리 키워서 분양을 하는 게 아니고 번식을 통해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네. 거북이 있네요. 오.
거북이가 제일 많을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거두절미하게 이 거북이 지금 재테크하셔서 돈을 좀 얼마나 벌고 계시는 거예요?
네. 소문으로는 막 건물 샀다고 하시는데 <laughs> 건물 산 정도는 아니고요. 사실 부업이에요. 요거는 취미생활인데 그냥 커졌을 뿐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1년에 보통 5에서 7억 정도는 이제 매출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
규모가 여기가 꽤 크거든요. 이거를 근데 부업으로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요거는 그냥 제가 좋아서 하는 거고
여기 한번 소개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이런 식으로 가격을 아예 그냥 못 박아 놓고 가격이 다 정해져 있고요. 테라핀도 다양하게 있는데 노던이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고 20만 원이고요.
20만 원.
네, 이제 이런 거는 이제 30만 원, 뭐 50만 원, 70만 원 이런 식으로 되고, 비싼 애들은 뭐 사실 끝은 없는데 일단은 2천만 원 정도는 저희가 이제 2천만 원짜리 정도.
오, 가장 비싼 게 얼마예요? 네? 2천만 원이요?
네, 네.
2천만 원짜리가 있어요?
네, <laughs> 있어요. 노던이라고 하는 친구들은 어떠한 패턴이나 이런 게 사실 구분이 없이 그냥 이런 느낌? 그냥 뭐 시멘트 바닥 같은 느낌. 그래서 이런 친구들이 커지면은 이제 저쪽에 성체도 있어요.
네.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런, 예.
우와, 엄청 크네요. <laughs>
네, 요런 친구들, 이 친구는 암컷인데 요런 느낌이 노던이고요.
판매하고 있는 가격이 얼마예요?
애기들 기준으로 가격이고 20만 원이고요.
그러면은
성체들은 분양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성체들은 이제 저희도 생산을 해야죠. 그 어른들을 가지고. 그래서 어른 개체들은 잘 분양하지는 않고요. 그 다음에 또 인기가 원래 제일 많은 친구들은 저렇게 노던 친구들도 물론 인기가 많았는데 품종들이 자꾸 개량되고 퀄리티가 올라가다 보니까 여백이 있는 친구들이 인기가 많아요.
네.
이런 친구들은 이제 concentric이라고 하고요.
와, 예. 그럼 노던이랑 concentric 이런 애들이 그래도 아까 좀 가격표에서 보면은 그래도 가장 접근하기 쉬운.
네. 네, 사실 가격대는 지금은 많이 안정화된 추세예요. 불과 한 3, 4년 전만 하더라도 이런 한 50만 원, 100만 원 사이에 분양하던 concentric 친구들은 없어서 못 사던 시기가 있었고, 보통 한 마리에 한 300만 원, 400만 원, 뭐 더 이쁘면 500만 원까지도 가고 그런 시장까지도 있었는데, 현재는 이제 많이 이제 보급도 많이 하고 가격대도 많이 내려오고 또 해외 시장하고도 많이 맞춰가는 추세가 된 거예요.
300만 원, 500만 원이라는 거는 그 애기,
애기 거북 한 마리에 좀 전에 아까 가격표에는 뭐 20, 30, 40 이렇게 써 있었잖아요.
그게 코로나 때였나요?
아니요, 코로나 전이었어요. 한 5년 전에는 없어서 못 샀어요.
총 지금 거북이 종류가 몇 종류나 있어요?
6종류 정도 있어요. 다 다이아몬드 백테라핀이라는 큰 이름 아래에 있는 그 아종들이 있어요. 테라핀이라고 하면은 그럼 현대자동차인 거예요. 현대자동차에서 노던은 캐스퍼 이런 느낌, 컨센트릭은 소나타, 수많은 자동차 중에 이 거북이 브랜드라는 게 있잖아요. 다이아몬드 백테라핀이라는 브랜드, 예를 들어 현대자동차, 그럼 현대자동차 안에 다른 모델들이 많이 있듯이 이 테라핀이라는 이름 아래에 다양한 아종들이 분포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 윗등급의 어떤 거북이들도 한번 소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지금은 좀 더 비싼 애들 이제 2천만 원짜리 정도로 나가는 친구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요런 친구들이
오,
보통 이제 시중에서 2천만 원 정도로 분양이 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현재 2천만 원이요.
네, 맞아요. 이 생물이라는 거는 성체가 되면은 이런 번식 활동을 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가는 시간이 이제 반영이 돼서 성체가 되면은 가격대가 조금은 더 비싸져요.
그럼 얼마?
바로 뭔가 생산이 되니까. 성체 가격은 사실 그냥 얼마다 얼마다 이렇게 할 수는 없어요. 단지 그냥 이제 저는 아니지만 이제 누군가가 뭐 내가 급하다, 근데 이제 막상 현금을 할 수 있는 게 거북이밖에 없다 이러면은 그런 분들이면은 좀 저렴하게 빨리 팔 수 있게끔 책정을 할 거고, 그게 아니면은 그냥 갖고 가겠죠. 반려동물이니까.
그럼 이 한 마리를 잘 키우면 새끼를 낳으면 2천만 원, 또 새끼를 낳으면 2천만 원, 뭐 이렇게 되는 거네요.
네, 맞아요. 잘만 키워놓으면은 이제 번식을 하고 그 번식을 통해서 개체수가 늘어나니까, 일단 잘 키워놓으면은 계속 번식을 하니까 계속 계속 이제 수익이 발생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게 시세 변동폭이 좀 있나요? 재테크 할 만한가요?
제 생각에는 이런 생물 시장은 꾸준히 발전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매니아 시장으로 보면은 계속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이게 가장 비싼 건가요, 현재 여기서?
네. <laughs> 가격을 떠나서 이제 여러 아종들이 있으니까 여기 보시면은 이런 친구들도 저희가 가격을 다 써놔요. 뭐 1800 이렇게 써놓잖아요. 이게 가격이긴 하거든요. 다른 분들 키우시다가 개인 분양 하시는 분들 판로가 없으니까 저희한테 맡기셔가지고 이렇게 가격이랑 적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분양도 하고, 저런 건 오네이트라는 친구고, 네, 100만 원에 분양하기 원하셔서 그렇게 써놓은 거고요.
100만 원.
이런 느낌이 대표적으로 테라핀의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거예요. 이제 요런 느낌, 하얗고 선이 있고 노랗고 이런 친구들은 그냥 concentric이라고 하고요. 네, 이런 친구들은 검은 부분은 있지만 조금씩 노란 부분 물론 있고 이렇게 핑크핑크 하면서 투명하잖아요. 이런 느낌의 점이 얼만큼 있는지 없는지 따라서 이제 가격이 결정되는 이 친구는 오네이트라는 친구예요.
이건 얼마?
얘는 지금 현재 여기는 80만 원이에요.
80만 원이요.
네.
상대적으로 2천만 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많이 저렴한 편이네요. 그래도.
네. 근데 이런 오네이트라는 친구 중에서도 2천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기는 한데 저는 지금 없는 거예요. 이 오네이트라는 품종 내에서도 70만 원부터 한 1,000만 원, 1,500만 원, 2천만 원, 2,500만 원 이런 식으로 다 있어요. 있는데 지금 제가 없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현재 대략 한 얼마어치의 거북이가 여기
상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왜냐면은 여기 이런 작은 수조에도 300만 원짜리들이 10마리씩 들어있다고 치면은 수조 하나당 3천만 원씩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어림 잡아서는 그냥 10억 정도는 있을 거예요.
이만한 아파트 한 채가 여기 있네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더 쉬울 것 같아요.
근데 이걸 이제 부업으로 하신다는 말씀이시죠?
취미야. 부업도 아니에요. 그냥 취미예요. <laughs> 근데 이제 돈이 이제 오가고 하니까 어떤 분들은 주업이라고도 말씀하시긴 하는데 그냥 재미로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이 응원해 주시고 하는 것 같아요.
주업은 지금 어떤 거 하시고 계세요?
주업은 저는 요 근처에서 플로리스트로 이제 꽃집을 하고 있어요. 저녁 때까지는 본업이 현장에 있다가 저녁에 잠깐 와서 들어온 부분들 체크해서 물 갈아주고, 아니면 보통 저희가 자동화 시스템이 돼 있어서 그냥 자동화 틀어놓고 이제 아이들 체크하고, 이게 이제 안 보면은 꼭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자주 거의 매일은 솔직히 못 오고 한 주 한 3, 4일 정도 오거든요. 그런 식으로 와서 그냥 잠깐씩 보고, 그리고 이제 부업으로 활동은 이제 금요일, 토요일만 이틀만 해요. 이틀만 3시부터 9시까지.
그럼 지금 주업보다 부업이 수입은 더 많으신가요?
지금은 솔직하게 많아요. <laughs>
그러면 주업 그만하시고 이거를 아예 그냥 주업처럼 하셔도 되지 않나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 주업으로 하기에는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잠깐 잠깐씩 와서 뭘 보는 맛이 좀 있고, 근데 향후에는 주업화 하려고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사실은 가만히만 있어도 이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어요. 왜냐면은 알면 안 할 수가 없는 이런 반려동물 세계거든요. 이 거북이를 알면은 모르는 분은 있어도 한 마리 키우신 분은 없다는 말이 유명하거든요. 그런 것처럼 이제 점점 커가니까 저도 해야 할 일이 이 시장에서는 있는 것 같아요.
거북이 재테크 하셔서 1년에 얼마 버시는 거예요?
네. 작년, 재작년 이 정도로 기준으로 보면은 보통 1년에 5억에서 7억 사이 정도 버는 것 같아요. 총 매출이.
거기서 다 뗄 거 떼고 가져가시는 금액은 한 어느 정도 되시는 거예요?
다 순수익으로 잡히다 보면은 세액이 몇 마리만 분양을 해도 막 커져요. 막 40% 소득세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 직장인들도. 그래서 7억에서 한 반 정도니까 한 3억 5천 정도 생각하시면 되세요.
여기에 뭐 아파트 한 채가 이제 이 전시장 안에 있잖아요.
네. 그쵸, 예.
근데 저라면 되게 불안할 것 같은데 여기 보안은 어떻게 잘 돼 있어요?
네네. CCTV 물론 당연히 있고, 대부분 근데 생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막 훔치지 않으실 거예요. 아직 시장이 되게 크지 않기 때문에 어떤 거북이 어디서 이제 없어졌다고 치면은 어디선가 또 나와요. 제보 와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북인데? 뭐 이러면서 막 이제 한마디로 알아볼 수 있어요. 어느 집 개체고 그런 애가 실제로 뭐 어떻게 팔렸고 그런 이제 커뮤니티들이 좀 있죠.
보안 시설이나 이런 건 있죠?
예, 있어요. <laughs> 예, 예, 도전하지 마시고 그냥 관람만 하러 오세요.
<laughs> 어떻게 이거 시작하신 거예요?
저는 이제 생물을 워낙 좋아해가지고 꽃집 하는 와중에 이제 저희 직원한테 너는 내가 어떤 동물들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 물어보니까 그게 벌써 한 7, 8년 됐거든요. 그 직원 때문에 이게 온 것 같아요. 소담아 고맙다. <laughs> 사장님은 거북이를 제일 좋아하시는 것 같아 이러더라고요. 몰랐던 막 그 뭔가를 찾은 느낌으로, 아, 그때부터는 이제 그렇구나 하면서 이제 다른 동물들은 좀 많이 이제 따로 개인 분양을 많이 하고, 그때부터 이제 이 거북이도 아니에요. 그냥 머드, 머스크 이런 거북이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북이들을 많이 키우다 보니까, 거북이 많이 키우다 보면 특이하니까 대부분 알게 돼요. 아, 어디 누가 많이 키운다. 과거에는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테라핀 안 할 수가 없게 된 거예요. 저는 그때는 사실 테라핀을 별로 안 좋아했었어요. 왜냐면은 주식으로 치면은 테마주 같아서 이때만 반짝하고 막 많은 느낌이 들고 막 사람들이 막 열광을 하기 시작할 때쯤 이제 아, 그냥 이런 전통적으로 인기 있던 거북이들이 좋은데 갑자기 뭔 테라핀이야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우연찮게 그냥 이제 저는 다른 거북이 많이 키우고 있으니까, 수조가 많이 있으니까 이제 어떤 분이 거북이를 이제 거의 주시다시피 하셨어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니까 신세계인 거예요. 다른 거북이랑 달라요. 그때부터는 이제 다른 거북이들은 미안하지만 조금씩 줄여나가면서 돈 생길 때마다 입양을 하고 그런 식으로 하나 더 모으다 보니까 번식도 하게 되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게 좀 다르다는 말씀이세요? 다른 거랑 이거랑.
성격이 일단 제일 좋아요. 이쁜 거는 사실 취향이니까 이건 제가 강조하지 않을게요. 근데 성격이 지금 보시면은 막 오잖아요. 거북이들 이렇게 계속 저한테 있죠. 보통 거북이 하면은 막 저기 구석에 가 있거나 막 숨거나 장식해주면은 그 돌 옆에 가만히 있거나 아니면 먹이를 줘도 알아보지도 않죠. 얘네들은 이제 사람하고 친화력이 엄청 좋고 피하지도 않고 심지어 사람에 대한 공격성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원래 거북이는 공격성이 있어요?
공격성이 좀 있죠. 그래서 옛날에 왜 자라 같은 거 이런 거 남생이 같은 거 손가락 잘린다는 말, 그런 말 되게 흔하게 많이 듣고 자랐잖아요. 거북이 만질 때 조심해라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이런 친구들은 제가 손을 그냥 넣어놔도 배고플 때도 물지도 않고 아이들이 손을 넣어도 조심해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순하고 또 사람 좋아하고, 그리고 문 열면은 주인 온 줄 알고 막 벌써 막 육지 같은 데서 내려가서 막 창방창방 거리고 밥 주는 맛이 또 있고 괴식가예요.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에너지가 많이 소모되니까 많이 먹고 그런 매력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거북이 중에서는 제일 지능이 높다고 생각해요.
거북이 종류 중에 테라핀 종류의 거북이가 다른 거북이 종류들에 비해서 시세가 좀 높은 편인가요, 그럼?
시세가 높은 편이고 하나의 이름을 가진 거북이로 이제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면서 시장이 형성되어 있는 거는 거의 테라핀이 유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시장이 좀 더 성장하고 이제 거북이들이 이제 시장이 많이 풀리면 가격이 더 하락하지 않을까요?
네. 네. 가격이 내려오면은 수요가 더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시장 자체가 좀 더 탄탄해지는 경향이 있어요. 투자 시장은 보통. 저변이 넓어지면은 그 넓어지는 수요에 맞게 산업이 많이 발달을 해요. 그리고 관련 용품이라든지 예전에는 뭐 강아지 관련해서 용품들이 많이 없었을 때도 있었잖아요. 근데 이제 이런 반려견 시장이라든지 이런 시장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그 관련 산업이 많이 따라오면서 그 산업 자체가 반려견을 받치고 있는 형국이잖아요, 지금은.
그럼 지금 이제 거북이 재테크 해서 돈 좀 벌 수 있을까요?
지금도 늦지 않았고요. 지금은 오히려 해외 시장이 테라핀 분양가가 훨씬 높아요. 예를 들어서 노던 캐롤 이 정도 급은요, 우리나라에서는 보통 30만 원 정도 전후면 이제 입양을 하실 수 있는데 홍콩 이런 데는 100만 원이 넘어요. 대만은 우리나라보다 GDP가 좀 낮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소비자 가격이 더 높고 하다 보니까 이제 해외 바이어들이 자꾸 물어봐요. 테라핀 가격 많이 싸졌다는데 뭐 수출 좀 보낼래? 막 이런 식으로 많이 하고. 그래서 지금 시작하셔도 뭐 돈으로만 보시면 절대 안 되죠. 근데 내가 이왕이면은 이 공간에서 뭘 할까를 생각을 하면은 가정에서 이 한 동 정도 키우실 수 있잖아요. 1평도 안 되는 공간에서 뭐 1억씩 버는 방법이 뭐 없죠.
1억이요?
네, 잘하시는 분들은 이 조그만한 이 위아래 한 동에서도 억 단위 수익은 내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한 동이라는 게, 아, 두 개, 이게 한 쌍.
이렇게. 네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살려만 놓으면은 3년이면 보통 산란을 해요. 3년부터 예를 들어서 1억이다 치면은 이제 해마다 1억인 거예요. 해마다 나니까. 이제 애기부터 어른까지 큰 데가 3년이 걸리는데
그럼 아까 3년부터 이제 1억 정도 이제 생각하면, 그러면 이제 초기 금액은 얼마 들어요?
해마다 1억 하실 수 있어요. 초기 금액은 너무 고가 말고 그냥 괜찮은 애들도 있어요. 시장에서 이 정도면 이쁘다 평가받는 친구들 500에서 1000만 원 정도니까 그런 친구들 두 마리 하셔서 하면은 뭐 2천만 원이라고 잡고, 이런 시설은 사실 저렴해요. 150 정도면은 훌륭하게 꾸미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2200 정도라고 생각하시면은 3년 키우시면은 이제 아기를 낳으면은 1000만 원짜리 개체 생명이 1000만 원짜리 개체를 낳을 확률이 많거든요. 한 마리 낳는 게 아니고 한 20, 30마리씩 낳아요, 평균적으로. 그렇게 치면은 시장이 이제 계속 이제 이대로 잘 흘러간다고 치면은 20마리만 생산한다고 치면은 이제 2억이 되는 거죠. 근데 그걸 다 분양을 하면은 매입이 없잖아요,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제 세금이 반 정도 되는 거죠, 한마디로.
판매를 해야 되잖아요. 판매는 어떻게 어디에다 이제 하면 돼요? 어느 경로를 통해서?
저한테 위탁하시는 거예요, 대부분.
사장님한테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아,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다이아몬드 백테라핀만 하는 전문 업체는 저희밖에 없고, 일반 파충류 업체들이 있잖아요. 기존에 이제 막 이런 큰 업체들도 있는데 거기서도 한켠에 뭐 육지거북이도 있고 뭐 물거북이도 있는데 물거북이 중에 테라핀도 하시는 분들 물론 있죠. 그런 분들한테도 이제 try 해보셔도 되고.
거북이 재테크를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시작을 해야 돼요?
시작은 일단 <laughs> 처음 만나시면 키우는 것부터 해가지고 산란하고 부화하고 이렇게 판매까지 이렇게 어느 정도는 제가 케어를 해드리고 있어요.